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이 많으셨어요. 오늘 시장이 쇼티지 나와서 많이 어, 놀라셨을 거예요. 시장이 오늘 어, 예상보다는 더 강하게 아침에 이제 갭하락 떨어지면서 외국인의 매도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어, 시장은 좀 급락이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을 봐야 되냐, 장기적인 흐름을 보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단기적인 흐름은 별로 안 좋아요. 센티적으로. 그러니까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시장이 많이 어, 시장이 이제 위축돼 있죠. 약세장에서는 항상 그렇거든요. 그 다음 오늘 반도체 쪽 같은 경우도 쇼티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장 시작과 나스닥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어, 급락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좀 영향을 줬다라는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또 생각해 볼 때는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또 주식을 언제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느냐라는 것들이에요. 뭐 항상 그랬듯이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금융 이슈죠. 어, 전쟁으로 망한 나라는 있어도 금융으로 망한 나라는 없거든요. 거기다 보면 해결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월요일날 쇼티지가 좀 강하게 나와서 많이 놀랬을 거예요. 그거는 이제, 이제 공매도의 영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신용 매모, 매도, 신용 물량에 대한 어, 반대 매매가 오늘 좀 시장에 좀 깊게 좀 들어와 있었어요. 우리나라 신용 매도의 물량이 십팔 조까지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장, 저번 주부터 쇼티지가 나오면서 십육 조까지 지금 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또 오늘 또 신용 물량이 좀 더 나와, 이렇게 반대 매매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시장은 뭐 십오 조 언저리까지, 뭐 십오 조 십육 조에서 어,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변곡점이라 그래요. 이게 이제 쇼티지의 변곡점인데요. 아마 저희가 볼 때는 이번 주, 어, 내일까지는 잠깐 영향을 줄 수 있어도 이번 주 수요일부터 화수 목요일은 어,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날에는 시장에 도망갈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매번 말씀드렸던 내가 신용을 쓰다는 건지 레버리지 쓰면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신용과 레버리지만 없으면 주식시장 어느 정도 회복을 하게 됩니다. 또한 현금 있는 분들은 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확실하게 포인트로 잡을 수 있었던 거는 딱 한 가지죠. 오늘 주가가 이렇게 빠지니 누가 들어와요? 연기금이 들어와더라 라는 것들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했죠. 그래서 오늘 또, 어, 수급 논리로 보면 오늘 또 연기금이 매수를 많이 했어요. 외국인들은 매도세가 좀 있었죠. 근데 이 매외 외국인들 언제든지 살 수 있어요. 뭐 이건 큰 포지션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방어가 누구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방어는 연기금이에요. 오늘 또, 또 연기금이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연기금의 매수의 힘들을 우리가 확인했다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어, 시장을 받치는 사람이 누구냐? 어, 하루 이틀 살 거냐?
어, 이게 이제 중요한데 오늘 연기금의 매수가 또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 주식시장이 좀 싸다고 인식되는 가격대까지 왔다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도망갈 필요 없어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하락을 많이 겪었죠. 요 코로나 때도 하락을 겪었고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때 급락이 나왔고 또 유동성이, 예, 유동성의 함정에 대한 부분들이 또 시장이, 예, 유동성 축소가 되면서 또 급락을 했고요. 또 유동성 확대를 하면서 주가가 급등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겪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이 매번 일어나요. 작년에도 팔월 달에 엔케이 트레이드 청산 때문에 여기 이천사백 포인트까지 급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이렇듯이 요 라인에서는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목을 좀 파, 팔 생각하지 말고 좀 버틸 생각을 하고 좀 대형주 위주로 좀 올해는 좀 끌고 간다라는 가격에 메리트 있는 구간이 와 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좀 이렇게 견딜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좀 긍정적이에요. 다만 단기 흐름은 흔들릴 수 있죠. 많이 빠지다 보니 여러분들이 심리적 위축되겠지만 내가 신용이 아니다, 내가 레버리지가 아니다 그러면 끌고 가는 전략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 관세의 영향은 어느 정도의 시장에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라는 답을 원해요. 근데 이제 트럼프가 주말 내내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골프 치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우리가 일기 때를 잘 생각해본 우리 트럼프가 어떤 식으로 갔는지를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이제 조만간에 어, 이제 사월 구일, 십일 이제 관세의 유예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어요. 쇼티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달래주고 또 쇼티지를 만들고 시장에 달래주고 이런 게 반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게 이제 어, 트럼프 정권에 있었을 때 일개의 모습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시장에 묻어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다 반영됐다는 거죠. 오늘 보면 전체적인 종목이 하락이 폭이 컸었죠. 우리나라 지수가 더 많이 빠졌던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시가총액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수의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어, 종목들 있죠. 여기 이제 여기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예요. 여기 우리나라가 아, 요 친구들이 예, 지수를 다 반영을 해요. 근데 여기 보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졌죠. 그러면 이쪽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대형주 위주로 지수를 반영하고 있어요. 근데 이 평균적으로 보면 육 퍼센트 이상 빠졌죠. 그러니까 지수의 영향은 더 센 거예요. 만약에 소형주가 빠졌다 그러면 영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큰 종목들이 매도세가 들어왔다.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했던 종목들이 매도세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지수는 더 왜곡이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은 항상 요거를 우리 생각하면 지수의 영향을 보는 거죠. 근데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또 삼성전자는 또 오만 전자 언저리까지 와 있고 또 이제 기회라는 거예요. 또 시간이 되면 또 올라가요. 그래서 어, 내일하고 내일 모레는 이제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그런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설령 이천삼백을 깬다 그래도 시간에 대한 문제지 회복은 빠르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우리나라도 이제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는 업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센티적이라고 얘기했죠. 센티의 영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주식을 보는 게 아니에요. 하루 이틀 지나고 어, 봐도 충분하게 주가에 반등이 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 지금 굳이 우리가 어, 막 그렇게 위축돼 있어서 아, 큰일 난 거 아니냐고 도망갈 필요는 없다라는 것들이에요.
여유 자금이 있다면 어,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것들 우리가 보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지나게 되면 우리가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도는 시장을 좀 길게 보는 게 낫고요. 단기에 시장이 쇼티지가 들어온 거는 악재 반영이기 때문에 계속 반영되는 건 나쁘지 않다라는 것들 보여주고요. 더 중요한 거는 스탠스, 연기금 매수세 이걸 잘 보면 돼요. 언제든지 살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기관이 오늘 또 종가에 좀 들어왔죠. 외국인들 매도세가 셌기 때문에 또한 지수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 열 개 종목들이 쇼티지가 나와서 오늘 위축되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이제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신용물량 쓰지 말고 시장 좀 관망하는 전략을 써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하루 이틀 보지 말고 좀 길게 보는 전략을 쓰고요. 이번 주는 관망을 해서 좀 물량을 늘릴 수 있는지 상황들을 체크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것들이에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도 이 심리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항상 약세장에서는 이런 그 심리적인 센티 쪽으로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파는 게 아니에요. 팔더라도 주식이 올라올 때 파는 거고 그 T값을 조금 더 유리하게 여러분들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올해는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이기는 시장이고요. 레버리지는 변동성이 되게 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쓰기에는 위험한 시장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결개골 팍팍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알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르신 후 종 모양을 눌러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성투를 돕겠습니다.